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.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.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이 평안을 누리도록 노력하고 그 성읍이 번영하도록 나 주에게 기도하여라. 그 성읍이 평안해야 너희도 평안할 것이기 때문이다. 예레미야 29장 7절 말씀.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을 때에 온 도시가 들떠서 물었다. 이 사람이 누구냐? 마태복음 21장 10절 말씀. 모든 백성의 구원이시며 은총의 표징이 되시는 도성, 그 어떤 보석과도 비교할 수 없는 최상의 것이신 예수님, 그분께서 우리의 위로와 피난처가 되시니 예수님은 영원히 우리의 좌우명이 되신다. 베냐민 슈몰크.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.